짜라란! 허기워기 PVP! 그리고 옆에는 with 로빈. 자세히 보면은 여기 그 이백십 명의 시청자분들 중에 로빈님이 있습니다. 에, 로빈은 어디 갔지? <laughs> 자, 여기 아까 뛰어다니는 것까지 보고 왔는데 어디 어디 간 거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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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그 제가 허기워기 보스 몬스터를 만드니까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공포게임 캐릭터가 마크로 나왔네? 그러면 로빈님이지 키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모시고 와봤습니다. 로빈님 시간이 되게 바쁘신 분인데 제가 일정을 잡아가지고 오늘 한번 녹화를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일단은 시청자분들한테 룰 설명해드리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저랑 로빈님은 여기 멀리서 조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로빈님, 오늘 저희가 허기워기 PVP 할 건데 저번에는 막 이렇게 그 슬렌더맨 이런 애들이 단체로 팀 먹고 저희를 잡는 그런 컨텐츠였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희가 허기워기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와! 어어어어어! 안 되는데요, 변신?
아, 지금은 안 돼요. 이게 변신을 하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거 아이템을 보시면 허기워기로 변신하기 아이템 있죠? 거기다가 마우스를 올려보세요. 그러면 어 삼백 다시 영이 나올 겁니다. 이게 이제 포인트, 그러니까 소울 개수인데 여기다가 철이랑 금, 다이아몬드를 집어 넣으면은 이게 올라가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걸로 허기워기의 소울을 가득 채워가지고 변신을 할 수도 있는, 그리고 변신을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만 변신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변신하고 이게 개인전이라서 좀 조심해줘야 되거든요.
오. 이거 허기워기로 변신하면 어떻게 돼요?
아, 허기워기로 변신하면 진짜 허기워기로 변신을 합니다.
아, 그런 거 말고요. 좀 더 세지는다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당연히 있죠. 허기워기로 변신하면 체력이 일단은 삼십 칸이 되는데 능력이 하나 생겨요.
오. 능력이요?
이게 허기워기가 전 잘 몰랐는데 얘가 말 그대로 허기워기더라고요. 안아주는 인형.
아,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 허기워기의 능력이 있는데 텔, 상대방을 바라보고 F키를 누르면 텔레포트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눈을 멀게 해요. 꽉 껴안아서 데미지를 주고.
와, 진짜 F킬러네?
아니, F킬러? F킬러는 뭐야?
F 누르면 죽는다 이거잖아요.
<laughs> 맞죠 맞죠. 그래서 이거 잡아먹는 그 능력까지 넣으려고 그랬는데 그것까지 넣으면 그 너무 사기일 것 같아가지고 안 넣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잡아먹는 기술도 있어요?
그 왜 이렇게 허기워기가 안, 그 껴안은 다음에 이렇게 앙 하고 물잖아요.
어어, 맞죠.
그, 그거를 구현을 하려고 했는데 구현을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셀 것 같아가지고 안 넣었어.
아, 그거를 안 갖고 오네. 아.
아, 참고로 그래픽도 넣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픽도 구현이 안 돼서 못 넣었어.
아, 그거를, 그거를. 아쉽네요. 아, 근데 오늘 제가 또 허기워기를, 오늘 오기 전에 허기워기를 가지고 영상을 한 다섯 번을 찍었습니다.
예. <laughs> 아, 오, 이 정도면 뭐 허기워기도 이제 약간 좀 휴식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주 사고를 끌어버렸죠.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허기워기를 상대하는 방법을 갖고 왔습니다.
허기워기를 상대하는 방법? 뭐죠?
좀 이따가, 어, PVP 시간 되면 알려드릴게요.
아니, 아니, 같은 팀이니까 지금 알려줘야지. <laughs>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알아야 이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조회수 개꿀 나만 빨, 조회수 꿀 나만 빨 겁니다.
어어? 그 꿀 한 숟가락만 줘. <laughs> 한 숟가락만 줘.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한 숟갈만 해도 설사랑 복통이 날릴 텐데.
아, 나는 먹고 어? 먹고 죽을란다. 철은 이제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고 다이아를 찾아야 돼요. 다이아.
와, 자기 혼자 철 많이 캤다 이거지?
아니지 아니지. 내가 행운이니까 벌써 두 세트예요 저.
두 세트라고요?
예. 자, 근데 우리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거 로빈님이 허기워기로 변할까요? 변할래요? 제가 허기워기로 변할까요?
아이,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허기워기를 잡을 최고의 함정을 준비해 놨거든요.
로빈님의 함정은 늘 항상 실패했던 걸로 같은데.
누가 그래요? 누가 그런, 누가 그런 망언을 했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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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경험이 그랬었다. 아니 아니 확률적으로 그럴 수 있다.
거북이도 많이 자빠져요.
거북이는 갑자기 왜 자빠져요 거기? <laughs> 거북이는 거북이는 왜 자빠진대요 걔는?
<laughs> 노력을 하면은 된다는 뜻입니다.
아, 아 노력을 하면 된다. 원숭이도 가끔은 나무에서 떨어진다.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누가 여기다가 인챈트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떼가요 그거.
안 돼요. 괜히 나쁜 짓, 나 악플 달려.
<laughs> 어, 악플을 무서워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굳이 남의 영상에서 악플을 달리고 싶진 않네요. <laughs>
<laughs> 저는 어? 이 다이아몬드 못 보고 지나쳤다고 거의 한 백, 댓글 한 오십 개, 백 개 정도의 와, 꼬예유 하는 거 봐라, 이 다이아를 못 보놓고선 뭔 잘하는 척을 한다고 이, 이런 댓글이 얼마나 많이 달리는데. 아니 누구야? 어, 안녕?
저희 인챈트 테이블을 안 줘요.
아깝다.
어? 어, 금 줬다!
오.
착한 사람이네. 이거 다이아몬드 하나만 주죠?
<laughs> 아니 금을 받았다고 다이아를 주면 어떡해.
<laughs> 마이다스의 터치.
마이너스에 터치겠지 그거는.
오, 좋았다. 드립 좋았다.
빨리 우리 이 사람보다 빠르게 다이아몬드를 캐야 됩니다. 잠깐만, 이제 육 분 됐으니까 슬슬 인챈트 하면서 허기워기로 변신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누가 왔다.
아, 나도 이거
가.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보면 우리 죽일 거야.
굳이 이렇게까지 째째하게 굴어야 되겠어요?
아 이렇게 안 하면 인챈트 테이블 훔쳐갑니다 사람들이.
아까 보니까 선물 주던데?
그런 사람들은 정말 희귀한 사람들이에요.
그 다이아몬드 주자니깐요. 그니까.
아니 다이아를 주면 우린 뭐 먹고 사나?
선행을 먼저 베풀어야 이제 좋은 게 오는 거라고요.
어허, 이곳은 야생입니다. 예? 와일드 그 자체라고요. 자, 일단 로빈님, 어 다이아몬드 제가 이거 금 한 세트랑 철 두 세트 드리고 다이아몬드도 제가 캔 거 절반 드릴 테니까 한번 허기워기로 변신해보실?
왜요?
오!
됐다.
지금 로빈님한테는 허기워기로 안 보이죠? 저한테는 허기워기로 보여요.
어, 그래요?
<laughs> 네.
어, 좋겠다.
이, 이게 시야가 그 일 인칭으로 가려져가지고 제가 안 보이게 했는데 본인한테는. 어, 어 가까우지 마. 잠깐만, 나 인챈트, 인챈트 내가 해야겠다. 시간이 얼마 없어.
어, 어, 나도 인챈트 해야 돼.
잠깐만 잠시만. 근데 신발 신발까지? 보삼. 오케이 됐다. 자, 어, 어, 나 지금 너무 시간이 부족한데?
영영 좌표로 티피 탑시다.
영영 좌표로 티피 안돼요. 티피는 그렇게 쓰면 안돼. 오케이, 자 킬 타임 시작. 자 근데 사람, 어? 뭐야? 이 녀석아!
오케이, 컷!
<gasps> 우와, 그냥 잡아버리네.
어. 아, 근데
이 사람 거 영혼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근데 우리 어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 아 근데 이거 버그 허기 이거 뭐 뭐 뭐 하나 잘못하면은 허기워기 변신이 뭔가 버그가 걸려버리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여기 사람 있다.
더 버그
예, 저도 버그 걸려가지고 이, 오케이, 인챈트 못한 사람 컷!
우와, 어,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요?
저는 날카쓰리 칼이기 때문에 셉니다.
와, 건방지시네.
어? 건방지다고요? 제가?
<laughs>
나도 허기워기로 변신할래. 저 지금 철하고 금 넣는 중. 허기워기 영혼에다가 사람들 잡아서 나오는 광물들로.
우와.
어?
우와! 야, 이 겁나 징 어 겁나 징그러워요.
변신됐나요 저? 오, 나 변신했다! <laughs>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제가 어떻게 보이냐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
요렇게 보입니다 지금 저. 어, 요렇게 보이는 상태고요. 자, 우리 허기워기 <laughs> 가자. 허기워기 가자!
맞아. 안아줘, 안아줘.
어야, 이거는 근데 좀 안아주기 싫은 비주얼이긴 한데.
안아줘. 어, 저기 이름표 보여요.
어? 죽입시다. 우리 허기워기잖아.
그래요. 가서 잡아먹어 버리자고요.
어? 잠깐만. 안녕? 나 허기워기얌!
와, 아래 숨어 있었다고?
컷!
와, 대박.
여기서 아이템 이거 파밍 좀 해봐요 허기워기씨.
자기 자기장 오는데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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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오는구나.
허기워기 씨, 자기장 와요.
어, 도망가!
<laughs> 언제까지 줄어드는 거야 이거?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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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으, 자기장 온다. 허기워기도 자기장은 못 이겨. 어, 잠깐만, 나 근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F 능력. 오!
와!
써줬어요? 오, 오, 뭐야?
어, 된다.
오, 아, 텔포되네.
우와!
아니, 이거 좀 무서운데? 아, 근데 허기워기끼리는 그게 안 되나 보다. 그 실명이 안 걸리나 보다. 실명 안 걸렸죠?
네, 안 걸렸어요.
아, 허기워기끼리는 실명이 안 걸리네.
오, 오히려 좋아.
그리고 이게 허기워기 원래 능력 중에 하나가 그 잡아 먹어서 이제 흡수하는 걸 또 하나 추가를 하려 그랬는데 그거 하면은 너무 강해질 것 같아가지고 안 넣었습니다.
어, 그쵸, 그쵸. 강해지면 안 되지.
음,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막 이렇게 마린이들 잡아 먹어가지고 세지면 어떡해.
그쵸, 그쵸. 어, 근데 이거 쿨 타임도 있네요.
네, 맞아요. 쿨 타임도 이제 일 분 있습니다. 일 분. 근데 그 허기워기 잡는 뭐 트랩 뭐 어쩌고저쩌고 있다 그러지 않았나요?
아, 땅 위로 올라와 버려서 안 쓰기로 했습니다.
아, 원래 땅 밖에 있으면 안 되는 건가요?
땅속에서 쓸라 그랬어요.
오늘도 실패?
<laughs> 아, 오늘 시도도 안 했어요.
어...
다들 허기워기가 안 됐네.
이게 버그 걸린 사람은 허기워기가 안 됐고, 버그 아마 안 걸린 사람도 자원이. 이 녀석
네.
가!
와, 빠르다. 와, 진짜 빠르다.
수영도 잘하는 허기워기라고. 으악!
어, 여기 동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거기 앞에.
안녕? 나 허기워기라고 해. 허기워기! <laughs> 컨텐츠 지금 그 관전자분한테 연락이 왔는데 이번 판 이백 명 중에 허기워기로 변신한 사람이 열다섯 명이래.
와. 네.
열다섯 명.
와, 열다섯 명의 허기워기가 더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몇 명 죽었다고 하네요. 지금 안 보이는 게. 내가 안 보여가지고 궁금해서 물어봤거든.
와, 어, 나이스.
허기워기로 변신한 사람들이 인챈트가 <laughs> 아, 자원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허기워기로 변신한 사람들 인챈트가 안 좋아서 다 죽었대. <laughs>
헐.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삼백까지 채워야 되는 거라 조금 그거 하긴 했어. 허기워기 어딨어요?
보고 계신가요? 여기 있습니다.
어, 있다.
어, 키가 커서 잘 보이네.
내가 여기다가 껴안아줄게! 냠!
오, 오, 와.
<laughs> 오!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오, 겁나 세요.
오, 아니야. 도망가봐요. 내가, 내가 싸워줄게. 이 녀석 감히 허기워기를.
와. 어, 도와주는 거야?
너는 뭐야? 너 도와주는데 너부터 죽어. <laughs> 허기워기 잡자. 맛있다.
자기장이라고요. 더 이상 도망가봤자.
오, 불 나이스. 안녕, 나 허기워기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맞죠, 맞죠.
자, 경기.
어, 저기 앞에 허기워기.
어? 또 있다. 허기워기 있다. 오, 우와, 저 허기워기 있네.
우와.
잠깐만, 우리 말고 허기, 우리 근데 우리끼리는 잘 알아봐야 돼요.
음.
허기워기 일로 와봐. 이, 이 이빨 몇 개야? 우리끼리는 알아봐야 돼. <laughs> 어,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잠깐만, 이거 너무 많아. 못세, 못세. 잠깐만, 이거, 어? 철갑옷? 안 돼! 우리 허기워기 건드리지 마! 겸둥이야! 오, 나이스!
나이스! 저거 올라가 있는 거 떨어뜨릴까요?
어? 허기워기 동족 사냥?
빠세이!
나이스! 떨어진 거 로빈님 아니죠?
네.
허기워기야, 어디가? 어? 오, 도망갔다.
어, 아, 티피 탔어. 저기.
와, 이거를 도망용으로 써버리네?
<laughs> 와, 대박이다.
<laughs> 어? 여기도 허기워기, 저기도 허기워기.
인간 대 괴물 아니냐고.
여기 허기워기가 좀 많은데요? 우리 중에 단 한, 한 마리의 허기워기만 이 키스미씨의 그거 될 수 있는 거다. 남자친구가 될 수 있는 거야. 아! 어? 때렸어? 어? 어? 미안.
어, 어?
어, 이거 우린데? 이거 우리가 아닌가요? 뭐야, 누가, 누가 로빈님이야?
물속에 있는 거 예유님이에요?
아니요?
물속에 있는 거 요거 요거 요거.
아, 지금 나 모래에 있어. 모래에 있는 거 나야.
물에, 아, 나 지금 물속에서 이, 때리고 있는 거. 아, 물 안쪽에 있는 게 저예요.
이거야? 지금 누구야? 내 기준에서 왼쪽 오른쪽 누가 로빈님이야? <laughs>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오른쪽이 나야!
<laughs> 우리끼리도 이게, 이게 피하식별이 안 되네. 어, 이 친구 물갈퀴다. 와, 블럭 쌓는 거 봐.
와, 모두기 막네?
하지만 우리는 허기워기를 잡아야 돼. 세상에 한 허기워기는 존재할 수 없어.
아니, 누가 날 때리는 것 같은데?
아, 내가 때린 것 같은데? 어, 이 허기워기 잡아야 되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컷!
로빈님 나이스! 이 녀석 허기, 나도 허기워기 고기 맛 좀 보자!
아니, 다리가 긴데 이렇게밖에 못 뛰니까.
어, 잘 가네. 야, 이 녀석아, 어딜 도망갈라고.
못 도망가지! 잡았다!
나이스!
어, 뒤에, 뒤에!
오! 그 녀석 감히 우리 허기워기를
죽은 거, 어, 저것도 잡은 거 같은데?
잡았지롱.
나이스! 와, 허기워기 진짜 세네요.
어? 야, 이 녀석아, 이 허기워기 또 건드릴라 그래? 그 옆에 있는 허기워기 아마 접니다. 지금 쫓아가는 거. Not human being.
확인.
어? Not human being? 이거 옷 브랜드 아닌가? <laughs> 어, not human being 죽었다. <laughs> 어딜 갈라고 그러시나. 아이고, 땅으로 가시려고?
동굴로 들어가 버린다고 이걸?
아니, 너가 뭐 타잔이야 뭐야. 일로와.
어디까지 갈라 그러는 거야? 대충 죽어 나한테. 컷!
호잇! 따세! 아, 못 떨어뜨렸다.
호잇! 따세! 뚫렸다!
나이스!
이 녀석 허기워기에 껴안는 능력을 만만히 보지 말라고. <clears throat> 오우, 클릭이 말도 안 되는데.
와, 엄청 빠르다. 아, 누가 나 때렸어!
컨트롤이 꼬였죠?
저 동굴에 빠졌어요.
가! 어? 동굴에 빠졌다고요?
일자굴에 빠졌어요. 살려주세요.
지금 그럼 이거 땅 위에 있는 허기워기 로빈님 아니에요? 어? 이거 누구야? <laughs> 이, 이 허기워기 누구야? 제가 이 허기워기 잡고 있는 동안 나와보세요.
아, 자기장!
아, 죽었어요?
아니요, 자기장에 타고 있어요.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아, 나 동굴에 빠졌어.
어, 잡았다. 어, 죽었어요? 자기장 안에서 막고 있나요 혹시? 안돼!
아,
<laughs> 로빈님, 내가 그 땅굴 파는 내가 잡아줄게. 너지?
잡아주세요.
너지? 에이, 모르겠다. 이 인간들 내가 다 잡아버리겠어. 하늘에 있는 우리 로빈 허기워기 보고 있나요?
보고 있습니다.
내가 꼭 이겨줄게. 일곱 명 남았는데 어디에 있는 거지? 다 땅속에 있나? 어? 허기워기다. <laughs> 허기워기 녀석아, 하늘 아래 한 허기, 이 두 명의 허기워기는 존재할 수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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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플 텐데. 어우, 물 자기장이 줄어들 때 좀 조심해줘야 돼. 근데 밀치기라서 이 사람이
그러네.
자기장으로 제가 밀쳐질 수 있거든요? 먼저 때려야 돼. 이.
어, 나이스!
어. 내가 유리한데?
어, 어떡해, 어떡해.
오케이!
나이스! 어, 근데 그 위에 사람이 있어요.
허기워기가 갈게. 안아주러 갈게.
우와.
어디 있을까 우리 인간들.
맨 위에 있는 사람이 안전자산인데 완전? 어, 어, 어?
오호!
어, 나이스! 와, 이거 신의 탑 아니에요? <laughs>
맞습니다. 이 마지막 컨텐츠 다 이렇게 되거든요. 남은 거 한 명인데?
아래층에도 있다.
잠깐만, 남은 거 한 명이다.
<laughs>
안녕!
우와!
이야! <laughs> 이게 슈퍼 클릭이거든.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허기워기 못 이기지.
허기워기 못 이기지. 아, 제 인챈트는 보 사사사삼이었고요. 날카 오 바라 일. 어, 이렇게 좀 마검을 만들어가지고 대, 다녀봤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허기워기 PVP 로빈님 모셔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결국 승자는 저희 둘입니다. 같은 팀이니까요.
예! 그럼요. 저희 은근히 승률이 좋아요.
어, 그렇네. 우리
제 작전 덕분이죠. 오늘 작전! 그 동굴 속에서 어, 썸네일각 좀 만들어 드리려고 여기 이제 구멍 뚫어놓고 여기 용암 설치해놓고 이렇게 동굴에서 여기서 튀어나와가지고 상대 지나가면 탁 밀쳐가지고 용암으로 밀어버리는.
네. 아.
자, 허기워기가 또 그 게임 실제로 플레이 해보면은 요런 좁은 공간 벤트를 이렇게 막 돌아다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막 이렇게 막 고개 숙여가지고 왕왕왕왕 이렇게 움직이잖아.
그거를 연출을 하려고 그랬는데 예유님이 동굴을 안 가줬어요.
<laughs> 제가 그러면 이 작전은 제가 이 영상의 썸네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